얘들이 벌써 아 삼 주째 접어드니까 막 덩치가 장난이 아니에요. 가지고 소고기 에, 갈비살에 얘들 특제 파티입니다. <laughs> 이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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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요 이거. 아, 세죠? 아, 불과 요만씩 하던 애들이 이제 한 바구니 됐어요. 오, 바다야, 백두야, 엄마, 엄마야. 예, 요놈 있죠, 요놈. 요거는 가시네고. 이야, 대단하죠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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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튼실합니다. 이게 우리 애들이 약간 거기 그 백두, 진도 백두 그 정통 혈통을 가져가지고 아 주변에서 막 대단합니다, 찬사가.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이제 같이 나눠 먹으려고. <laughs> 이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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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이 뭐심해요, 이놈이. 아, 얘, 얘 보이죠? 얘. 기꺼문해, 기꺼문해. 아이야. 알았어, 알았어. 에에에. 야, 금세 이렇게 한 바구니 돼버렸네. 엄청 드시라고 아주 그냥 혈통을 제대로 가지고 있는 애들입니다. 또 <laughs> 에, 뭐 특식에 뭐 특식인데 우리 애들 또 <laughs> 얘가 바다예요, 바다. 청룡이 엄마. 아, 여섯 마리나 얼마나 튼실하니 그냥 잘 키우는지. 세상에. 천사가 있을까요? 겨울에 뱀이 돌아다니는 해는 천사는 너무 좋은 걸 많이 먹어가지고 겨울에 그냥 이게 나다닌대요. 우리 애들은 겨울에만 이렇게 애들을 낳네. 아이야. 화이팅입니다.